국내 연구진이 미국과 공동 연구를 통해 지금까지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던 인체 조직의 3차원 게놈 지도를 최초로 해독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치매나 심혈관계 질환처럼 그동안 치료가 어려웠던 인간의 복합질환 치료에 새 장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 자가면역 질환 등은 복합질환이라 치료가 어렵습니다. 정확한 원인 규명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 다양한 시도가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 정확한 치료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전자를 조절해 해결책을 찾을 길이 열렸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미국 UCSD 연구소와 공동으로 인간 질환과 연관된 인체 조직의 유전자 게놈 지도를 3차원 구조로 규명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를 이제 한 곳을 이렇게 쭉 확장해서 계속 이렇게 공간 사이에서 인터랙션을 해가지고 조절 이번에 한 연구는 이게 그런 연구들이 매우 단편.
질병의 중요한 그런 유전적 변이들을 어떤 유전자랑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냄으로써 이제 여러 다양한 질병들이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분석하고 규명하였습니다.
연구팀은 인체 27개 장기를 중심으로 고해상도의 3차원 게놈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약 90만 개의 염색체 3차원 고리 구조를 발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치매와 퇴행성 질환 등 다양한 복합질환의 연구와 치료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유전자를 조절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바로 지금까지 기능이 규명되지 않았던 이러한 중요한 유전자의 기능을 한 번에 다 해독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합질환의 원인과 치료법을 제시할 수 있는 이번 연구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자매지 네이처 지니틱스 온라인판에 실렸습니다. YTN 이정호입니다.